안녕하세요. 될때까지 긁는 여자 될때까지입니다. 오늘은 스피또 50장을 준비해 봤는데요. 이번 스피또는 바로 울산에 있는 복권 명당에서 제가 공수해 왔습니다. 과연 복권 명당에서 구매하면 얼마가 당첨이 될지 오늘도 고액권이 나오길 기대하며 시원하게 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장, 행운의 숫자 3, 217, 856, 꽝, 5, 914, 678, 꽝. 행운의 숫자 2, 783, 649, 꽝. 행운의 숫자 7, 619, 284. 아니, 제가 울산에 있는 명당에서 사온 건데 이렇게 계속 꽝이 5가 나왔습니다. 5가 나왔는데 1,000원, 1,000원 당첨. 제가 이 복권 명당이라고 해서 진짜 멀리 가서 사왔는데 당첨이 됐는데 1,000원, 1,000원 당첨이 됐고요. 갑자기 제가 복권 명당 얘기를 하니까 당첨이 막 되네요. 제가 진짜 멀리 가서 구매해왔거든요. 거기 막 사람들이 줄 서서 차 대놓고 엄청 구매하고 막 이런 곳에 가서 구매를 했거든요. 꽝. 이번 100회차가 여기 보면은 재난안전대책본부 노후장비 교체 등 여기에 복권 판매 40% 이상의 기금 사업에 사용이 된다고 되어 있잖아요. 저희 동네에 어제 당첨이 됐습니다. 1이 보이는데 1,000원, 1,000원 당첨. 저희 동네에 어제 지하 주차장에서 불이 나는 사건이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창문을 닫으라고 이렇게 안내 문자가 왔었는데 여러분도 항상 이 화재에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꽝. 아니, 이 제가 엄청 기대했거든요. 복권 명당이라고 해서. 근데 나왔습니다. 1, 1, 1, 1,000원, 1,000원 당첨. 아, 제가 복권방 얘기만 하면 당첨이 되네. 813, 745, 꽝, 꽝. 행운의 숫자 1, 2, 8, 7, 1! 1이 나왔습니다. 여기 보이네요. 보이네요. 1,000원. 1,000원 당첨. 자, 다음 행운의 숫자 8. 8이 나왔습니다. 8. 8. 이번엔 1, 1, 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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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0원. 자, 1,000원 당첨. 자, 행운의 숫자 8, 4, 6, 3, 2, 1, 7, 꽝, 꽝.
행운의 숫자 6, 2, 9, 3, 꽝. 오늘도 꽝이 많이 나오네요. 꽝. 행운의 숫자 7. 행운스럽다. 7이야. 나와라 7. 꽝. 숫자만 행운의 숫자. 행운의 숫자 5, 5, 5가 나왔습니다. 5가 나왔습니다. 5가 나온 가운데 1, 1, 1, 1, 1, 1, 1000원. 1,000원. 자, 1,000원 당첨. 아, 오늘 1,000원짜리만 나올라나? 행운의 숫자 1, 1, 1, 꽝. 아, 오늘도 꽝이 쌓여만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4가 나왔습니다. 여러분의 응원 덕분에 4가 나왔는데 너는 뭐냐? 1, 1, 1, 만, 제발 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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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이 아니고 1,000원이죠. 네, 1,000원 당첨. 자, 행운의 숫자 9, 9 없고요. 꽝. 행운의 숫자 다시 9, 9, 꽝. 행운의 숫자 7, 7, 7, 7이야, 7, 7, 7, 7. 아, 9가 여기서 나오네. 꽝. 행운의 숫자 5. 오, 5가 나왔습니다. 5가 나왔는데, 5가 나왔는데, 5가 나왔는데, 1이 보여요. 1,000원. 자, 1,000원 당첨. 행운의 숫자 8, 8, 8, 8, 8, 8, 8, 꽝. 자, 아, 명당이어도 똑같은 것 같아요. 로또 명당 뭐 이런 데만 좀 효과가 있는 건가? 스피또는 진짜 운이죠. 꽝. 스피또는 진짜 운인 것 같아. 오늘 저에게 행운이 올지 꽝 기대해주세요. 응원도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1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응원해주신 덕분에 너무 감사합니다. 1인가? 1만 만이 아니고 1,000원이네요. 1,000원. 자, 1,000원 당첨. 행운의 숫자 1. 다시 1이 나왔습니다. 1, 1, 1이 또 나올 것인가? 1, 1, 1. 꽝. 다시 나오진 않네요. 행운의 숫자 9. 9 나와라 9. 꽝.
행운의 숫자 4, 4, 4, 4, 4. 꽝. 아, 오늘 꽝이 진짜 많아요. 7, 7, 7, 7, 7. 꽝. 꽝 너무 많아. 이러면 안 돼. 나올 때가 됐잖아. 나올 때가 됐지? 그치? 꽝. 꽝. 꽝의 연속입니다. 행운의 숫자 6. 6이 나왔습니다. 6이 나왔습니다. 6이 나왔는데 얼마일까요, 여러분? 1이 보이고 1만이 아니고 1,000원이네요. 1,000원. 1,000원 당첨. 자, 다음 행운의 숫자 5, 5, 꽝. 네, 꽝입니다. 행운의 숫자 3, 3, 3, 3, 3, 꽝. 안 돼. 행운의 숫자 2, 2, 2, 2, 꽝. 네, 오늘도 꽝이 나오지만 열심히 열심히 긁고 있는 될 때까지를 시청하고 계십니다. 네, 오늘도 열심히 긁는 될 때까지입니다. 4, 꽝. 행운의 숫자 2, 2, 2가 나왔습니다. 2가 나왔는데 얼마야? 얼마냐 너는. 1이 보이고 1만 만만만이 아니고 1,000원이네요. 1,000원 당첨. 네, 다음에 행운의 숫자 3, 3, 꽝. 네, 행운의 숫자 6, 6, 6, 6, 6, 꽝. 네, 꽝입니다. 행운의 숫자 5, 5, 5, 5, 5, 꽝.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이렇게 회수율이 안 좋을 수 있는 건가요? 100회차? 지난번에 100회차 회수율 좋았는데. 8, 8, 8, 8, 제발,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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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꽝. 행운의 숫자 6, 6, 6, 6, 6, 꽝. 네, 두 장 남았습니다. 행운의 숫자 1. 제발, 제발, 제발. 1이야? 나왔다, 1. 나왔다, 1. 여러분, 얼마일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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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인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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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만, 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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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이 아니네요. 1,000원. 역시 1,000원 당첨. 네, 다음. 마지막 장입니다. 마지막 장. 대망의 마지막 장. 행운의 숫자는 5가 나왔고요. 금액부터 긁어보겠습니다. <gasps> 5억 원.
1만원, 5억 원! 아, 5억 원이 두 개야. 5,000원, 1만원, 1만원도 두 개고 2천만원. 히. 일단 5억 원 두 개는 아니고요. 1만원도 아니고요. 2천만원도 아니고요. 5,000원에 기대해보겠습니다. 5,000원에 기대해보겠습니다. 꽝. 마지막 장도 역시나 꽝이 나왔습니다. 네. 오늘의 당첨 금액 살펴보겠습니다. 자, 오늘 진짜 많이 안 됐는데 1,000원짜리밖에 안 됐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어허, 13! 50장 긁었는데 13장 됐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안 된 거 진짜 처음인 것 같아요. 오늘 진짜 너무한다. 5만원 50장 긁었는데 13장. 저 앞으로 복권 명당 믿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복권 명당이라고 멀리 가서 사지 않겠습니다. 동네에서 사겠습니다. 오늘은 스피또 1000 50장을 긁어봤는데요. 복권 명당에서 구매했다고 잘 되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오늘도 특별해지지 않은 평범한 하루였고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앞으로도 될때까지 긁는 될때까지 되겠습니다. 여러분 행운 가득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